이찬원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지난 유월 십팔일 오후 일곱 시에 대구에서 개최된 트로트씨 콘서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팬들과 직접 만나는 자리였던 이번 공연은 이찬원과 그의 팬들에게 아주 소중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콘서트는 화려한 그랜드 오프닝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이찬원과 함께 무대에 오른 톱 육 멤버들이 협력해 만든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이찬원이 들고 있던 특별한 노란색 마이크였습니다. 이 마이크는 단순한 소품이 아니라 이찬원의 개성과 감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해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의 노란색 마이크는 그가 무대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노란색은 대체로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와 연관되며 큰 꿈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특히 이찬원은 이 노란색 마이크를 통해 그의 열정과 목표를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노래하는 순간마다 마이크는 반짝이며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고, 이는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긍정적인 메시지와 희망을 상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마이크에는 사천오백 개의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이 박혀 있었습니다. 크리스탈로 장식된 마이크는 무대에서 더욱 눈부시게 빛났으며 이찬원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돋보이게 했습니다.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은 전 세계적으로 정교함과 품질을 인정받는 인공 보석으로 그 화려함은 이찬원의 무대에서 그가 전하려는 예술적 감각과 감동을 더욱 극대화했습니다. 이 노란색 마이크가 더욱 특별한 이유는 이찬원이 아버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담아 선택한 색상이기 때문입니다. 한 인터뷰에서 이찬원은 아버지가 해바라기를 가장 좋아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바라기는 항상 태양을 향해 피어나며 강인한 생명력과 희망을 상징하는 꽃입니다. 이찬원은 해바라기의 노란색을 통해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고자 했으며, 이는 그가 무대를 넘어 대중에게 전하고자 하는 진심이 담긴 메시지였습니다. 이처럼 그의 마이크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그의 인생 철학과 가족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는 상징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콘서트가 진행될수록 이찬원은 노란 마이크를 손에 쥐고 자신의 히트곡들을 선보였습니다. 팬들은 그가 노래할 때마다 감동을 느꼈고, 노래 한 곡 한 곡이 끝날 때마다 열광적인 환호와 박수로 응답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는 그가 평소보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 준비한 퍼포먼스들이 선보여졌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겼고, 노래 중간중간 진솔한 멘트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의 효심을 엿볼 수 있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가 준비한 특별한 무대 중 하나는 바로 아버지와의 추억을 회상하며 부른 별표 해바라기 별표라는 자작곡이었습니다. 이 곡은 해바라기의 밝고 강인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그의 음악적 열정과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곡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감동의 물결에 휩싸였고 이찬원이 자신의 진심을 노래로 전하려는 노력이 느껴졌습니다. 이번 콘서트의 또 다른 특별한 점은 이찬원이 무대 구성과 연출에 직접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콘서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곡 선정, 무대 연출, 조명과 특수 효과 등 작은 디테일까지 모두 신중하게 고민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순간을 선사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은 무대에서 고스란히 드러났으며 팬들은 이찬원의 섬세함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대구 콘서트는 유월 십구일 오후 두 시에 두 번째 공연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와 다시 만날 기대에 부풀어 있으며 이찬원은 두 번째 공연에서도 첫 공연 못지않은 열정과 감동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그는 매 순간 진심을 담아 노래하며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 이찬원은 새롭게 해석한 기존 히트곡들과 신곡을 처음 공개할 예정이라 팬들의 기대가 한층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곡마다 팬들과 함께 감정을 나눌 수 있는 특별한 연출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그가 겪은 경험과 팬들과 함께한 시간들이 담겨있는 공간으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콘서트를 마친 후 한 인터뷰에서 팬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 이 무대도 없었을 겁니다. 이번 콘서트는 제가 팬들에게 보내는 작은 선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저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기원했습니다. 이번 대구 콘서트는 이찬원에게도 팬들에게도 특별한 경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다양한 무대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무대와 노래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